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환승연애 리뷰를 하러 돌아온 규민과 원빈입니다.
Hi hi.
Hi hi.
<laughs>
사실 저희가 지금 제주도에 와 있어요. 제주도에 와서 그냥 원빈이랑 놀러 왔지만 그래도 리뷰 컨텐츠를 하려고 지금 사실은 어제 찍으려고 했었는데 이제 마땅한 장소를 못 찾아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어 지금 그래도 다행히 여기 연락이 닿아가지고 사장님한테 허락을 받고 빌려서 지금 여기서 컨텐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플로웨이브라는 곳이고요. 지금 밖에 보면은 그 약간 용암 느낌으로 이렇게 되게 이쁘게 카페가 돼 있더라고요. 제주도에 사실 이렇게 촬영할 때가 많지 않은데 이렇게 허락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다.
그니까요.
음. 그리고 사실 이제 저희가 제주도에 왔지만 이제 환연 친구들도 이제 오늘 제주도에 갔을 거란 말이죠.
그쵸, 그쵸. 딱 촬영, 그러니까 지금 이제 나오는 촬영분들이, 아, 지금 저희가 보는 방송분들이 다 제주도에서 찍는 거잖아요.
어. 음. 음. 그치, 그치, 그치.
저희도 그걸 기념해서 제주 타이밍 맞춰서 온 거죠?
맞아. <laughs> 그치, 그치.
<laughs> 그래가지고 약간 기, 나, 나름 기념적이다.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어, 나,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우리 같이 제주도에 와 있으니까 뭔가 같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느낌으로 한번 오늘 원빈이랑 얘기, 그 리뷰 컨텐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죠.
어, 우리 또 제주 왔으니까 커플 아이템 한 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laughs> 뭐죠? 이게?
약간 귤, 귤송인데, 어, 귤, 귤, 귤.
아, 귤송, 귤. 아, 귀엽다, 근데.
어, 그치.
네.
아까 원빈이랑 저랑 하나씩 해가지고 커플 아이템으로 차고 있거든요.
이쁘다.
음.
<laughs>
한번 그러면은 어쨌든 리뷰 컨텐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야죠.
음, 가보자고.
이제 제주도 기대됩니다.
음.
제주도가 진짜거든요.
그니까 제주도부터 진짜지.
네.
짱 웃겨.
언니, 우리는 집도 가깝잖아.
나, 나 귀여워해주는 거 좋아해.
어쩔 수 없는 운명이야.
어, 이렇게 이 넷이 선택을 안 받은 팀이죠.
어, 맞아. 이렇게 넷이 선택 안 받은 팀이야.
근데 오히려 재밌는데요? 약간?
그래?
약간 넷이서 뭔가 놀러가는 느낌?
음, 음. 맞아, 맞아.
차라리? 그러니까 낙오자들처럼 안 보여요.
어, 오히려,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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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그래서 오히려 좀 부러운데?
그쵸?
어.
아, 그리고 상정님이랑 휘하님 지금 옷이 좀 비슷해요. 약간 커플룩 느낌이 좀 나가서.
어, 그러네.
홍상정 항상 나와 함께하자.
그 이거, 이거 사행시 이런 거 어려워요.
어, 진짜 어려워.
저 예전에 했었거든요?
어.
바로 통편집 당했어요.
아, 그래? <laughs> 정규민 상현씨 한번 해줘.
정규민이요?
어.
정.
음.
정규민!
규.
못하겠는데요?
<laughs> 아, 너 진짜 어렵긴 하다.
<laughs> 어렵다.
어.
오.
어, 진짜 김선호 씨
가까이 가면
아, 근데 주원님 머리 기대는 각도가 어, 서로 약간 각도가 붙어 있는 게 연애하는 것 같은데요?
닮았다. 음, 음. 어, 진짜, 야, 연애하는 느낌인데? 야, 애기 얘기까지 했어? 근데 진짜 잘 어울린다.
그니까요.
음.
이미 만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 그런 거 아니야?
대화에서 저희는 육아 토크만 봤잖아요.
음,
근데 지금 둘이 얘기한 게 이십, 삼십 분 동안 되게 짧게 느껴졌다 했잖아요.
음, 음.
얼마나 많은 얘기를 했으면 육아 토크까지 나왔을까.
그니까.
사실 편집된 부분의 내용이 정말 시시콜콜하지만 그 시시콜콜한 얘기가 되게 달달했을 것 같다, 제 생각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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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네, 육아 토크는 진짜 그 일부라.
음,
일부다. 제가 볼 때는 그만큼 서로의 관계가 급속도로 가까워지고 있다.
음. 맞아. 진짜 생각해보니까 썸 얘기할 때 막 결혼 얘기나 이런 거 하잖아.
진짜.
결혼 언제 하고 싶어? 막 이런 거 사실 아무 감정 없을 때보다 썸이, 썸 타, 썸 탈 때 얘기하기 좀 좋잖아.
그쵸, 그쵸.
그런 거 생각하니까 진짜 둘이 썸 타는 느낌이다.
네, 진짜로.
음.
어, 왜 이렇게 감동 주는 거야 이 사람, 이렇게 막 생각을 하게 되면서 음, 그때부터 엄청.
아, 광태님이 서경 씨랑 이제 책을 주고받으면서 광태 씨가 막 이렇게 써서 줬나 봐.
오.
어, 어때? 만약에 연인이 그 썸 타는데 너- 그 누군가가 너한테 썸 타는 사람이 너한테 책에 저렇게 해주면 어떨 것 같아?
와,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을 것 같아?
아, 진짜 만약에 그랬으면은 그 글귀에서 저를 생각했다는 것 자체 그 마음이 아, 그냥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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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인정. 진짜 그럴 것 같아.
뭔가 반짝거리네.
아, 둘이 껴안으라는 게 아니구나.
어, 약간 주원 씨, 어, 너무 실망하는데?
그러니까요.
어,
아, 방금 아에서 지금 점 한 여섯 개 있었어요.
그니까, 아, 민망하긴 하겠다.
아, 진짜.
음,
아.
버스를 따라 탔을 때가.
오래 연애를 했으니까 다른 뭔가 데이터가 없잖아요.
근데 되게 방금 좋은 지적을 했다고 생각하는 건 그
다른 사랑에 대한.
음, 음, 음,
스롱님께서 그, 예, 이제 십삼 년 동안 데이터가 없다 했잖아요.
음, 어,
이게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저는. 그 전까지의 새로운 경험이 없으니까 다혜님도 똑같고 동진님도 똑같고 사랑의 시작에 대한 감정은 이십 대 초반과 다를 게 없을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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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전의 데이터베이스를 따라간다?
그쵸. 그러니까 지금까지 연애를 자주 했던 사람들은 연애 시작의 감정이 이십 대 초반의 감정, 중반의 감정, 후반의 감정이 다 다를 거란 말이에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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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초반에는 설렘으로, 두 번째는 이 진중함으로, 뭐 세 번째는 뭐 현실적인 걸로. 근데 이들은 아직 그 정도의 시작을 경험해보지 않고 아직 이십 대, 십 대 초반, 이십 대 초반의 감정을 가지고 쭉 십삼 년을 보냈다가 끝났으니까 아직 그 시작의 연애 시작의 그 설렘이랑 감정은 초반과 동일하지 않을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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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한번 어떻게 될지 한번 봅시다.
네.
궁금하네요.
그래서 만약에 하면 혜원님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아지겠다.
어,
이런 거죠.
어, 적어도 오늘은 선택하겠죠, 일단.
그렇죠. 오늘은 충분히 가, 진짜 무조건.
음, 쌉 가능.
문자 어떨지 너무 궁금해요. 그때, 그때 알죠? 이런 주말도 괜찮지?
어, 맞아. 아, 너무 좋았어.
야!
맞아.
이런 제주 괜찮지? 근데 사실 저도 이제 누군가의 데이터를 보는 게 저의 과거를 보고 추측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오류가 많이 있을 수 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이제 공개가 안 된 두 명이 있어요.
그쵸.
상정님하고 광태님이 지금 공개가 안 됐거든? 그러니까 이제 등장할 시간이 된 거죠, 매기가.
그쵸. 그쵸, 그쵸.
음. 근데 안에 있는 분들은 예상을 못한다. 나는 이 둘이 아닐 거라고 생각했거든, 무조건.
그러게요. 저도.
음.
스물일곱 살 서민형이라고 합니다.
아직 안 나왔구나.
오, 오, 잘생기셨어요.
오. 잘생기고 완전 호감형인데?
진짜.
어. 눈빛이 너무 좋다.
왜 이렇게, 우와.
어.
저는 현재 내과 일 차 병원에서 내과랑 소아과 진료를 보면서 일하고 있어요.
어, 이분도 의사셔? 의, 의사 두 분이 갑자기 들어오셨네?
제가 볼 때는 제작진들이 의사 커플을 어느 정도 염두하고 넣었지 않았을까.
어, 어, 어. 어, 매기끼리.
그쵸, 그쵸, 그쵸.
어.
약간 원래 이게 순서도 어느 정도 계획을 하고 넣어놓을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저분들도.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사실 교사들도 교사 부부를 하는 것처럼 의사들도 의사 부부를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맞아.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뭔가 이런 포인트들은 서로의 뭔가 직업적인 호감으로 다가가긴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그런 부분이 의도성이 있을 수 있겠다.
또 어떻게 보면은 둘이 처음 매기로 둘이 같이 들었잖아요.
음, 음.
둘 다 서로가 서로를 다 처음이니까 공감대 형성하기도 좋지 않을까요?
어, 그러겠다.
했을 때, 어, 지금 심지어 외과 내과예요. 이제 내과 의사라 했고 외과 의사라 했잖아요.
어, 어,
그럼 서로의 내부와 외부를, 야, 상호 보완적 제작진들 너무 계획했네.
어. 둘이서 하나네. 와. 우리 근데 너무 주접던다.
그니까요.
<laughs> 그 맥이 등장만 했는데.
<laughs>
아,
근데 꽤나 흥미롭게 보긴 재밌는 것 같네요, 지금.
음,
네. 엄청 어색해.
그니까. 잘 지내.
이렇게 광태님 이렇게 귀염귀염하지?
음, 완전 귀여워. 아니, 나만, 우리만 지금 이렇게 생각하는 건가?
아유, 아유, 지금 아니 그 초반에 팩이 다 지워지니까 사람이 엄청 귀여워졌네.
어, 어. 그러니까 약간 되게 순박하셔.
그쵸, 그쵸.
어.
역시 제가 봤을 때 확실히 다들 이 안에서의 몰입도가 확 올라가니까 본인들의 진정성 있는 모습이, 그러니까 진정성 있는 모습이 아니라 그냥 본인 그 자체의 모습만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맞아.
현재로서는. 근데 이제 그 상황에서 이게 프로그램이 너무 안타까운 거는 최악의 모습을 볼 수밖에 없다.
음, 음,
연애 끝에는 모두가 최악이에요. 제 생각은 그래요.
음,
아유, 그래서 저는 제주도의 모습은 좀 씁쓸할 것 같다.
음,
뭔가 광태님이 감성적일 것 같아, 되게.
음. 어, 약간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아까 책에서 뭐 써준다는 그런 것도 그렇고 방금 이 멘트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은 그쵸.
음, 음. 쉽게 할 수 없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오글거렸다고 느- 오글거리다고 느낄 수 있지만 그 사실 오글거린다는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람이 되게 모두 어떤 것들을 감성적으로 감성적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음,
감정적인 게 아니라.
음, 음.
어, 얼마나 얼마나 됐어?
헤어질 때 ex가 진짜 한여름밤의 꿈
얼마나 남은 거?
아우,
같은 연애였어 이렇게 표현을 해줬는데 곱씹어 보면 정말
그렇네. 아, 진짜
반년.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한여름밤의 꿈이 맞네.
음,
그래서
근데 저는 뭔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뭔가 이 광태님을 뽑은 이유가 좀 있을 것 같긴 해요.
음, 음,
여태껏은 그냥 flirting 기계로서만 봤는데 지금부터 광태님의 모습이 너무너무너무 따뜻하고 매력적일 것 같다는 생각이 너무 들어요.
음, 음, 음. 음, 나 왜 이렇게 광태 씨가 점점 호감되고 귀엽고 너무 멋있어, 멋있어 보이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
아, 아, 너무 슬퍼. 아,
나 뭔가 이렇게 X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어, 왜, 왜 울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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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생각보다 악의가 너무 없어서 <laughs> flirting이 너무 직관적이잖아요.
음, 음,
내일 뭐예요?
음,
내일 뭐예요? 근데 그렇게 직관적일 수밖에 없는 게 사람이 그렇게 계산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그런 것 같아. 광태 씨는 진짜 직진이다.
근데 저게 훨씬 나아요.
음, 맞아.
갈팡질팡하는 것보다 훨씬 더 조금 더 남자다운 느낌이 있어요.
음. 매력적으로 느껴지지 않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약간 처음에는 사람들이 볼 때도 아유 왜, 왜 이래 이렇게 생각하다가도 이 정도면 난 너무 귀엽게 느껴지고 이제 귀여워지고 막 되게 웃기기 시작하는 그런 포인트인 것 같아.
네. 아, 아, 전 저번 화부터 좋아졌어요, 지금.
나도.
굉장히 좋아졌어요.
<laughs> 지금 창진 씨 같은 경우에는 그 원래는 이제 주원 씨가 아니라 광태님이랑 유정님이랑 잘 되는 줄 알고 있었는데 X 문자를 받게 되면서 주원 씨랑 유정 씨랑 관계가 있다는 걸 지금 알게 됐어.
아,
근데 이게 사실 창진 씨랑 내가 봤을 때 창진 씨랑 주원 씨랑 룸메였고 서로 얘기를 가장 많이 했던 사이인 것 같거든.
아,
가장 정이 가는 상대가 주원 씨였을 거야, 창진 씨한테. 와, 그래서 지금 이렇게 주원 씨랑 유정 씨랑 만나게 된다는 걸 알았을 때 창진 씨가 좀 타격이 좀 크게 올 것 같은데?
꽤 클 것 같아요.
그치?
그러니까 룸메였고 의지를 많이 한 것 같아요, 보니까.
그치?
의지를 많이 했는데 둘이 또 어떻게 풀어나가냐가 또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겠죠?
음, 맞아, 맞아. 둘이 또 룸메거든, 지금 여기서도.
아, 맞네, 맞네. 그러니까 더더욱 이게 아니었으면 룸메여서 서로 더 좋았을 텐데 우리 똑같은 방 써도 좋을 수도 있는데 어, 어떡하지?
어, 맞아, 맞아. <laughs> 맞아, 그랬을 텐데.
약간 이렇게 나오겠죠.
문자 받고 나서 당황, 당황했겠다.
어, 왜 이렇게, 어, 그 무슨 일 있어?
되게 질문들이 다 따뜻하다.
음, 말투가 너무 조곤조곤하고 따뜻한데?
맞아요. 오늘 처음 왔잖아요.
음, 근데 상정 씨가 힘들어 보이니까 본인도 처음 와서 당황스럽고 힘들 텐데.
아, 되게 좀 조금 큰 사람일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거는 또 어떻게 보면 문자도 못 받았잖아요.
음, 맞아.
좀 속상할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와서 먼저 힘들었냐고 물어보는 거잖아요.
음, 음,
되게 만나는 기간 동안 되게 잘 보듬어 줬지 않았을까.
음, 맞아. 엄청 따뜻한 사람이었을 것 같아.
네.
지금 상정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자기가 막 펑펑 울고 했던 게 되게 후회가 되나 봐. 자기랑 관계가 있던 그 뭐 남자분들한테도 그렇고 또 자기 그 뭐 여자분들한테도 그렇고 되게 불편하게 만들었다고 지금 생각을 해서 좀 그게 마음이 많이 불편한가 봐.
되게 생각이 깊네요. 배려심이 많네, 저거는.
음, 음.
이거 누구 거지? 아, 창진이 거고.
아니 뭐.
<laughs> 아, 어떡해.
이야.
하필 들고 나온 전자담배가 또 창진 씨 거야. 어떡해.
와.
고장났어? 헐. 아, 어떡해. 지금 둘이 얘기도 못할 텐데.
다시 가?
아니야, 됐어.
짜증나.
그 혜원 씨가 동진 씨랑 있을 때랑 휘연 씨랑 있을 때랑 진짜 많이 다르다.
맞아, 맞아.
어.
진짜. 휘연님한테 말하는 자세라고 해야 되나?
응, 응,
태도 이런 게 되게 좀 감정이 진짜 많이 들어갔어요.
응,
그러니까 감정을 품고 얘기를 해요.
응, 응,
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게 아니라 감정을 감추는데 말에 감정들이 다 실리니까 이 혜연님이 하는 말은 직접적으로 와닿지가 않고 의도가 항상 품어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대답하기 좀 힘들 것 같아요.
응, 응. 맞아, 맞아. 응,
제 생각에 휘연님이면은, 제가 휘연님이면 좋아?
응, 응, 응,
싫어? 이렇게 물어봤을 때 어때?
응,
좋았어? 이게 아니라 좋아?
응.
도대체 말의 의도가 뭐야? 내가 좋았다고 하면 뭐라 해석할 건데, 내가 싫다고 하면 뭐 어떻게 생각할 건데, 이거를 계속 추측하게끔 만드니까 저는 둘의 대화가 그렇게 좋은 대화는 아니다.
그니까. 응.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이 알겠지라고 생각하고 하는 대화는 그렇게 좋은 대화가 아니라고 느끼거든요, 저는.
응. 음, 휘연 씨한테 대한 마음이 아직은 많이 큰 것 같아. 그 질투도 지금 그래서 많이 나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자기 그 감정에 휩싸여서 내 마음을 좀 알아줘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어, 그러면은 휘연 씨 입장에서는 뭐 얘기하기가 되게 어려운 거야.
아, 어렵죠, 이거는.
어. 그러니까 이미 상대방이 화가 나 있는 상태에서 어, 너 그렇게 하면 뭐 어떻게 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해버리면 휘연 씨 입장에서는 내가 이 사람한테 뭐 이렇게 하고 싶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도 솔직하게 얘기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지.
없죠.
음,
지금 그래서 지금 되게 인터뷰에서도 되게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나는 안 만나고 싶지. X를.
아, X를.
어, X를 안 만나고 나는 나는 오빠가 지금 좋아.
어. 음, 음,
응.
어, 어,
진짜 유정님이 참 진짜로 대단한 거는 이게 뭔가 주원님이 사실 어떤 포지션을 취할지 좀 애매하잖아요.
음, 음,
근데 유정님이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은 주원님은 더 창진님한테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좀 생길 가능성이 높죠.
음, 음. 확신을 줬으니까.
그쵸?
음.
나의 선택만이 남아있을 뿐이에요. 유정님의 선택보다 나의 선택이 더 중요해버리니까.
어, 맞아. 맞아, 맞아. 그거 이게 대단하다.
그럼 통제하기 쉽죠.
어.
진짜로.
다혜 누나가 같이 얘기 좀 해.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아, 다혜 씨가 또 같이 얘기 좀 해.
아, 폼 좋아요.
그니까.
다혜님이 잘해.
다혜 씨, 어, 너무 좋아.
사려 깊어요.
음,
그래, 피하지 말자, 이제.
음,
이제 저희는 이제 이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는 시청자 입장이잖아요.
음,
여러 가지 인터뷰도 보고 뭐도 보고 했으니까 이렇게 볼 수 있는 건데, 이렇게 편하게 해주자.
음,
눈치 보지 말고 나는 불편하도 불편하고 난 너 눈치 계속 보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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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계속 감정과 내가 하는 말이 일치가 안 돼요.
음, 음,
자존심이에요, 진짜. 자존심이 강한 건데 저는 그 자존심이랑 자존감이 둘은 항상 같이 떠오르거든요.
음, 음,
근데 나를 지키고 싶은 마음이 자존심이고 자존감을 나를 존중해주는 마음이 자존감이에요.
어, 어,
혜원님은 자존심이 센 거예요. 그러니까 휘연님한테 얘기를 이렇게 하는 거는 내 마음을 지키고 싶은 거예요.
어, 음, 음,
나를. 자존감이 높아지는 과정을 느끼려면 내 감정을 솔직하게 말해야 돼.
음, 음,
근데 이건 내 자존심을 내려놔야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내려놓고 편하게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그럼 나의 자존감은 이상하게 자연스럽게 올라가요. 진짜 신기해요.
어, 오히려 그렇게 되는구나.
근데 이 경험은 해봐야 하는 거예요.
어, 음, 음,
근데 이걸 언제 경험하냐? 이렇게 연애를 해봐야 알 수 있는 거예요. 진짜로.
음,
연애를 하니까 배려가 어떤 건지 알게 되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혜원님은 이 환승연애를 통해서 지금은 훨씬 더 좋은 사람이 됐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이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쵸, 그쵸. 왜냐면 저도 그랬으니까.
음,
저도 정확히 말하면 저도 이 안에서 느꼈던 것 같아요. 휘연님도 그렇고 혜원님도 그렇고 잘 마무리가 됐으면 너무 좋겠고, 잘 마무리가 되면서 서로 좀 더 아, 미처 못 보지 못했던 자신의 행동들을 돌이켜보면서 성장해가는 모습까지 나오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니까. 너무 좋은 그림이겠다.
네. 근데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봅니다.
음, 맞아. 그렇게 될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음. 야, 이렇게 두 화를 리뷰를 했는데, 야, 길이가 이게 만만치 않네요.
아,
앉은 자리에서 이거 거의 한 다섯 시간 막 이렇게 분량을 보려니까, 어우, 쉽지 않네요.
이제부터 잘 봐야 되는 거예요. 환승연애는 끝과 시작에는 새로운 감정인데, 연애를 했을 때 시작의 감정보다는 끝으로 갔을 때 그 감정이 굉장히 복합적이고 복잡하고 깊고 그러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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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아름답게 우리 고생했어 안녕, 그 감정이 안 나오잖아요. 그 감정까지 가기에 얼마나 많은 수많은 갈등이 있었어요.
음, 음,
이 사람들은 이미 끝난 사람들인데 다시 와서 끝을 또 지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음,
굳이 안 만들어도 될 끝을 다시 와서 만드는데 그 만드는 과정이 얼마나 또 정말 또 어떻게 보면은 불편한 마음도 들고 이런 부분이 되게 많을 텐데, 그게 시청자로서 당연히 더 비판도 할 수 있고 비난도 할 수 있고 다 하지만 하지만 있는 그대로 봐줄 필요가 있는 거죠.
음, 음, 여러분 솔직히 우리도 다 이렇게 막 감정적이고 막 이런 경험 다 있잖아요.
음. 그치, 그치, 그치.
어, 이거 보면서 막 아우 쟤 왜 저래 막 이런 게 당신도 똑같았어. 우리 다 똑같았어.
맞아.
어,
원래 딱 그런 경험이 있으니까 다음 연애에는 개선이 되는 거죠.
맞아. 음, 이런 그런 과정들을 거치고 하면서 성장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분명히 그런 행동들 보면서 자기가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라고 반성도 많이 하고 후회도 많이 할 거고, 뭐 우리가 그랬던 것처럼 그럴 거고, 그 시청자분들도 그거 보면서 아예 왜 저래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아, 나는 그런 적이 없었나? 나는 혹시나 나중에 이러지 않을까? 한번 생각하고 그런 것들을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이걸 보면서 그냥 단순히 그냥 시청자로서 컨텐츠를 소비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 모두가 좀 더 발전적인 영향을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오, 맞아요.
음.
다음화도, 다음화도 재밌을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이제부터 제주 끝에까지 갈 동안 정말 복합적이고 복잡한 감정들이 많이 있을 거라서 기대하고 볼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희는 다음 주에도 그러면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보도록 할게요. 안녕.
바이바이.